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작도하시오 그랬단 말이야. ABC에서. 뭐라면 1번 뭐라고? 세 꼭지점에서 같은 거리 있는 점을, 그지? 거리에 있는 점 P는 점. 자, 볼게요. 13번. 삼각형 AB에서 다음을 작도하시오 그랬단 말이야. 뭐라고? 삼각형 세 꼭지점 있대. 이건 무슨 삼각형인지 몰라? 근데 뭐라고요? 세 꼭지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구래. 그럼 뭐라고요? 이 점이라고 치면 봐봐. 기억나지? 외심이야. 다시 한번 무슨 얘기냐면 이거야. 이런 얘기거든. 또 돈, 또 돈, 또 돈, 또 돈이야. 그죠? 그런 얘기예요. 꼭지점으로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얘기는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잖아. 무슨 점인지 모르지만. 그럼 뭐가 돼? 그건 뭐라고요? 뭐를 만든다고? 자, 외심이라 그러면 틀리잖아. 그지? 외심 2학년 때 배우는 거잖아. 그러면 안 되잖아. 이해가? 큰일 난다고. 그런 거 하지 말란 말이야. 정확하게 하란 말이야. 내가 배운 단원에서, 내가 배운 눈높이로. 이거 봐라, 해봐. 선생님, 이 근거는 뭐냐면 이등분 삼각형 세 개지. 그럼 우리가 배운 작도는 뭐니? 이거 수직 이등분선 올리면 되지. 그럼 뭐야? 변 AB. 이렇게 쓰는 거야. 변 AB, 변 BC, 변 CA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 이렇게 써야 중학교 1학년식이란 말이야. 그지? 봐봐. 여기 지금 이거 수직 이등분선에 만나면 왜 그러냐면 직각으로 올라가는 거잖아. 이게 뭐냐면 이등분 삼각형 3개잖아. 그럼 이등분 삼각형이니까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지. 요것도 수직 이등분하고, 그지? 요걸 그릴 수 있지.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C로 해서 B로 해서 그릴 수 있잖아, 이렇게. 얘가 수직 이등분선으로 이렇게 싹 올릴 수 있잖아, 그지? 그럼 뭐 올라가지? 그럼 우리는 여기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수직 이등분의 교점, 교점, 교점이잖아, 그지? 이거 A, B, B, C, C의 수직 이등분끼리 올라가면 뭐야? 그게 수직 이등분선 뭐죠? 이등분 삼각형이 되는 거지. 이등분선에 그 가로를 그은 거잖아, 반으로. 그럼 올라가면 그게 만나는 점이지. 얘가? 자, 하나 더 할게. 두 번째, 1번이야. 2번 밑에 살짝 할게. 자, 2번 갈게. 다음 2번이야. 이거 소 2번. 다음 삼각형 ABC를 작도하시오. 이랬단 말이야. ABC가 있는데 다음을 작도하시오. 그런데 뭐라고? 2번이야. 뭐라고 써있냐면 세 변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를 작도해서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이제 세 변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그러면 뭐야? 내심이라고 봐. 그냥 이렇게 살짝 할게, 선생님이. 이렇게 접하잖아, 원이 이렇게. 이렇게 접할 수 있죠, 이렇게? 이걸 딴 찍으면 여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점이었잖아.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잖아. 내심. 내접원의 중심. 세 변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죠. 이렇게 딴, 딱, 딱. 근데 만약에 내심이라 그러면 뭐야? 틀리잖아. 안 배웠잖아. 그럼 이건 어떤 거니, 지금? 아하! 야! 요거 각에 이등분선이 쫙 가면 뭐가 돼? 만나는 거지. 각의 이등분선이. 얘가 아까 얘기했잖아. 요선과 요선의 각의 이등분선이 가면 뭐라 했지? 야!
수선을 내리면 대각이 2등분의.
그거는 아니 <laughs> 그게 선생님이 야, 이 각의 이등분선의 의미를 얘기했지 아까. 각의 이등분선 각만 이등분하는 게 아니라 했잖아. 그렇지. 수선을 내면 그 길을 갔다 갔잖아. 여기서 쓰이면 거야. 이해감? 근데 우린 꼭 그 각의 이등분 각만 이등분한 줄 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안 들어온다니까? 그런 선은 뭐라고? 쭉 가다 보면 뭐라고? 모든 점으로부터, 그지? 봐, 여기서부터 점으로부터 거리들이 같은 점들을 만들지. 같은 거리가, 그지? 그럼 여기 접한서부터 여기 수직으로 만나는 게 뭐야? 거리가 같으니까 뭐가 돼? 얘하고 얘가 뭐야? 합동이 돼서 뭐가 돼? 이 거리가 똑같으니까 이 길이도 똑같아지지. 그래서 뭐라고? 아하. 세 변으로부터 같은, 뭐라고 하면 되지, 그럼? 각 A, 답은 각 B, 각 C의, 각의 이등분선의 뭐라고요? 교점이다. 이렇게 해야 얘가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괜찮냐?
근데 이런 내용이 중1 때 안 나오지 않아요?